안녕하세요, 페이스리스입니다. 이번에 슈퍼점프가 패치가 돼서 중복키가 막혔고요. INI 수정 그것도 막혔고, 저 같은 경우도 중복키를 썼었어요. 여기다가 Shift Space로 이런 식으로 쉽게 했었는데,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쉽게 됐었잖아 아주. 근데 이게 막혔기 때문에 이제 정석 플레이 그대로 해야 돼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쉬운 방법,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 앉기, 일단 앉기 C키, 그리고 스페이스 점프키, 이걸 동시에 눌러요. 그리고 W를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두 개를 누르고 W. 아주 쉽죠? 보통 멋있게 하려면, 일단 멋있게 하려면 달려가면서 점프하면 좋은데 이게 잘 안 돼요. 안 되는 키보드가 많아. 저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이게 달려가면서 점프 이게 할 수 있지. 근데 잘 안 돼. 성공률 좀 떨어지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숙련도도 필요한데 그럴 거 할 거 없이 그냥 이게 딱 붙어서, 예, 앉기와 스페이스, 앉기와 점프, 앉기와 점프 딱 눌러서, 갑자기 왜 이래? 예, 앉기와 점프 눌러서 이게 넘어오시면 돼요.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면 멋있잖아. 근데 안 되는 걸 <laughs> 어려운 걸 굳이 연습해서 하느니 그냥 쉽게 갑시다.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기도 되나 볼까요? 네, 잘 되죠. 예. 이게 버그죠 사실상. 이게 그냥 점프를 하면 안 나가져요. 달려서 한번 나가볼까요? 달려서 점프. 끼지를 못하지. 이 창문 사이에 껴가지고 앉기를 이용해서 점프, 앉기를 이용해서 사이에 끼는 게 목적인데 이게 다 그냥 점프만 해서는 안 껴요. 그러니까 버그가 확실해요. 근데 게임사에서 쓰라고 인정을 했죠. 안 막았으니까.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중복키도 막았잖아. 근데 왜 안 막았을까요? 못 막아서? 아, 예, 일부러 안 막은 거죠. 쓰라는 거지. 예, 전략적으로. 막을 능력이 안 되겠습니까? 이걸 못 막겠습니까? 예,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그냥 딱 붙어가지고 C와 스페이스를 누르고 점프만 확인하고, 예, 점프 확인하고 W 여기 딱 껴서 나올 수가 있어요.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슈퍼점프 강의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마치겠습니다.